One, two, three, one, two, three, mic check, check, thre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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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four, nine hundred twenty, twenty, twenty-three.
아, 할게 할게. 아우. 아, 근데 돈 날리는 말도 알아서 해라, 알아서 해. 이미 샀어요, 이미.
FIFA Online four.
자, 사 달러다 미션 받아라.
안녕하세요.
블랙 말랑카우.
와우, 뭐죠 이거?
머리는 와우. 절대 안 맞죠? 몸은 맞.
나야 나!
오케이, 들어왔음 수고.
아, 개빠르네 박준요.
아.
내 이름은 태경.
내 이름은 뽀하.
우린 여기 갇힌 천사다.
자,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무엇이냐? 이제 곧 크리스마스잖아요. 근데 지금 이 모인 세 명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솔로라는 것인데요.
세상의 모든 재미 마리아와 친구들.
자, 반갑습니다. 저는 꼭티비의 꼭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걸 해볼 거냐면은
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재밌게 시청하고 계신다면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Five, four, three, two, one.
꿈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오늘 무슨 꿈을 꾸고 싶은지.
Hi there, 인사해요 대답 없이 시작해요 서론 없이.
천진난만 청순 가련 새침한 척 이젠 지쳐 나.
구독, 좋아요, 앙,
바보.
유튜브 시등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시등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선 영어로 말하겠습니다. So, today is Christmas. I've been living in Korea for ten years now, so I have mixed feelings about Christmas. Christmas in Korea has always made me feel a range.
안녕하세요, 도로시입니다. 안녕. 자, 오늘 먹을 건 이거예요. 이거는 목뼈 닭발.
릴리로 변신. 와, 재밌다.
야, 잠깐만, 선혜가 아니 아니 세종대왕님, 아니 이순신님.
그래, 아니. 재미 왔다.
아, 말씀을 중기게 따라.
아, 두리두리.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꽁대생입니다. 인디고 먹고 또 먹고 배부르고 오늘도 먹방. 아, 요즘 공두리 여러분들이
에이, 슈퍼 비와이 슈퍼 비와이 우린 우성이자 가짜들의 무덤이야. 샤라또 쓰기 잘해 전에 라임 열두 마디 벌써 나의 플로우 쓰나미야. 나 여전
선생님 입장하십니다. 펑! 딱 나타난 다음에 자, 오늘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촤, 카드 트럼프. 촤. 이 트럼프 중 스페이드.
뒤에도 이렇게. 어이구, 자세 좋고. 백 점 만점에 천 점인데 우리 애기 자세가.
안녕하세요. <laughs> 일 층으로 오라고 했는데 일 층? 일 층은 뭐야? 뭐야 이게? 산호 사, 뭐야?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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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遠くまで導かれて。
와, 진짜 이거 에스에프 영화 한 장면 같은데? 오, 저 앞에 있는 거 귀신 아니에요? 최대언니에요, 최대언니. 여기서 조용히 해야 돼, 조용히. 어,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에스에프 우주 비행선에서만 보던 그런 캡슐인데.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보겸이 형은 시청자 연명방송 안 찾아가시냐고. 아, 저도 이제 궁금하긴 해요. 거기 중에서 이제 여러분 제이의 보겸을 꿈꾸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떤 분들이 있는지 예, 좀 많이 찾아가 볼 건데요. 영다리 탐방 지금.
안녕하세요. 똥개는 먹방은 보석 맛있게 먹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조시고요. 전 영국 남자예요.
영국 남자.
안녕.
You said come in jumpers.
Well, yeah, I know.
You said come in Christmas jumpers.
Well, no, just something wintry. You went, I mean...
It's the end of twenty eighteen!
자, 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먹을 거는 여기 앞에 있는
Hi everybody! Today I'm going to make 팥 칼국수. This is red bean noodle soup. These noodles are made from scratch. I will use my knife, chop chop chop, <laughs> noodles.
뻔하디 뻔한 내 사랑 얘기야. 흔하디.
안녕하세요 여러분, 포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세이도에서
Driving home late at night, only you in my mind. I was thinking.
Cause baby you're a firework. Come on, show 'em what you're worth. Make them go ah, ah. I just wanna go back, back to nineteen ninety-nine. Take a ride to my old neighborhood. I just wanna go back.